잘 아시다시피 강이 불어가지고 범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주변 지역에 피해 입히는 자연재해를 말합니다. 홍수 만난 사람이 제일 필요한 것은 그 무엇이겠습니까? 그 뗏목이라도 붙잡는 것, 그 뗏목이라도 발견하는 것이고 홍수에 들어가지 않도록 사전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댐이나 제방을 만든 것인데, 댐이나 인공 제방을 만드는 것이 주님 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홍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댐이나 인공 제방을 만드는 사람이고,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을 배역한 사람은 홍수가 났을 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시편 29편 10절에서 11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셔 영원토록 좌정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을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혼탁합니다. 어지러워지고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 사회, 풍랑 만난 배처럼 흔들리고 있습니다. 크리스천들은 이 풍랑을 뚫고 길을 비춰줄 불빛이 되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즉 홍수와 같은 문제가 생긴 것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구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의지하면 그 사람을 떠나라고 해도 떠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을 무시하고 그 사람을 떠나는 것입니다. 원망 불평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지만 말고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지 항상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의 삶을 회개해야 됩니다. 홍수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심, 잠언 9장 10절 12절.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은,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고 명철하지 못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지혜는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거만한 해를 당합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무시한 사람은 거만한 사람에서 홍수를 만나기 쉽습니다.
노아 시대 때 죄가 온 땅에 만연하여 하나님은 홍수로 이 땅을 깨끗하게 씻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첫째, 죄에 대한 분노 표현이 아니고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한 훈계입니다. 홍수 같은 그런 문제를 만났을 때 삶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철저히 회개할 때 죽음과 같은 홍수 가운데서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로마서 1장 28, 32절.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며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시기, 살인, 투쟁, 사기, 악독 가득한 자, 우매한 자, 배약한 자, 무자비한 자, 이러한 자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상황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우리가 믿고 섬기는 왕입니다. 홍수 중에도 왕으로 좌정하시어 혼돈과 어려움, 사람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이러한 혼돈과 어려움 상황 속을 안정시켜주고 극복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삶과 죽음 자체도 또 자연의 모든 법칙도 전부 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 세상 사람들을 믿고 따르는 것, 이런 것은 하나님과 비교해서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우리가 홍수를 만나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떠나서 육신의 일, 육체 정욕과 안목 이성의 자랑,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오는 세상을 따르기 때문에 즉 홍수를 만나는 것입니다. 홍수를 극복하고 행복하려면 첫째, 하나님을 떠난 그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믿음 회복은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12가지 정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절제하고 성령의 열매 또 9가지 등등, 이런 것을 항상 누리는 사람은 항상 홍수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 왕으로 인정하고 믿고 섬기고 따라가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왕 되신 하나님, 우리 삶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항상 하나님은 절망 중에서 처한 백성들에게 내적으로는 낙심하지 않게 하고 평강을 주시며 외적으로는 절망을 극복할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러는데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무슨 말이냐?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사는 자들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힘과 능력을 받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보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환난이 오더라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했습니다. 또 4차원 영성을 항상 우리가 품고 살아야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꿈과 믿음과 바람 봐야 됩니다. 지금 홍수에 빠져 있어요. 절망, 사업하다 실패해가지고 홍수와 같은 인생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식들의 문제, 가정 문제, 이웃 간 형제간들의 문제로 해서 홍수를 만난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은 홍수 그것만 좌절에 빠졌다고 고민하고 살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고린도서 10장 3, 4절 감당할 시험을 내가 사람은 감당할 시험밖에는 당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내가 홍수에 빠져있지만은 이 홍수도 내가 극복할 수 있다. 하나님은 미쁘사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치 아니하신다고 했으며 시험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능히 피할 길을 주사 감당하게 하신다고 했어요. 이 말씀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오중복음 십자가의 실은 하나님이 다 이뤘다. 오중만 죄사함, 용서, 의롭게 되고 가난과 저주, 질병 치료, 또 아브라함은 가난과 아브라함같이 행복하고 축복받고 사망과 음부를 피하시고 부활, 영생, 천국을 열매를 맺었다는 이 다섯 가지 사실을 항상 우리가 묵상할 때는 홍수에 빠진 생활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것만 생각하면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어려움 당할 때 항상 회개 기도하고 이제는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 특권을 사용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예레미야 34장 2, 3절 가지 안 해도 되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할 크고 비밀한 내게 말해. 믿음으로 구하면 하나님께 부르지. 마가복음 11장 22, 24절에 너희가 믿고 구하는 건 다 받은 줄 믿으라. 염려, 근심, 걱정을 하지 말라고 빌립보 4장 6절 감사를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의 평안 우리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음의 절망을 걷어내고 항상 평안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 홍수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희망을 주는 말씀 시편 41, 2절 다윗의 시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홍수에 빠져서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나를 기가 막히는 웅덩이와 수렁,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는 주로 물이 많이 차 있습니다. 홍수와 같습니다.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야 되고, 그 다음 십일조 생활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홍수에 빠진 사람들 주로 십일조 생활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이 빠져요. 물론 열두 감사 기도 안 하는 사람도 빠지만은 우리 생활에 가장 날마다 느끼는 이 수입이 들어오는데 11조를 안 했을 때 이건 하나님의 말라기 3장 10절 말씀을 부정하는 거예요. 한번 지켜보세요. 하나님이 뭐 돈이 필요하다 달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들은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니까 하나님 11조를 딱 바쳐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더 많은 수입을 얻어서 더 축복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 속에서 홍수 같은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성령 충만하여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